자, 보자. 자, rpm 640번에 지금 보니까는 자, 이렇게 두 개 지금 식 있는데 얘네 두 개를 지금 풀었을 때 이제 공통으로 만족하는 해가 지금 존재하는 상황이래. 그렇지? 그럼 공통으로 만족하는 해가 있다는 말은 자, 여기서 나오는 순서쌍이 만약에 해가 P, Q란 애가 나왔으면 얘도 해가 P, Q가 나온다 이런 말이거든. 그러면은 아, 여기와 여기에 해가 동일한 해가 있으니까 그러면은 P, Q를 만족하는 식이 얘도 성립하고 얘도 성립한다 이런 말인 거야. 그러면은 우리가 연립을 할 때 자, 일단 먼저 얘는 미정계수 A가 있고 얘는 미정계수 B가 있기 때문에 얘네 두 개로는 바로 연립해도 뭔가 안 나오겠지. 맞아. 그러면은 차라리 요거하고 얘하고 어차피 두 개를 연립해도 어차피 해가 공통해가 P, Q란 게 있기 때문에 연립했을 때 먼저 우리가 해를 찾아도 상관없다 이 말인 거야. 알겠지? 그럼 얘는 첫 번째, 자, 얘는 x 플러스 xy는 지금 12이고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자, 25니까 자, 요거 두 개를 먼저 연립을 하면 자, 얘는 지금 봤을 때 두 수의 곱이고, 맞지? 그 다음에 얘는 제곱의 합이니까 자, 두 수의 합을 먼저 찾을 수 있겠지? 대칭식이니까, 맞지? 또 요거 그냥 y는 정리해서 대입하지 말고, 알겠지? 그럼 얘는 지금 봤을 때 먼저 자, x 플러스 y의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2xy는 자, 얘가 지금 25가 되고 있는 상황이고 자, 얘를 모르니까 뭐 네모를 하면 자, 네모 제곱, 자, 얘는 마이너스 24가 25. 자, 그러면은 자, 이거 x 플러스 y를 자, 제곱한 이 결과가 자, 49가 나와야겠네. 맞지? 그러면은 x 플러스 y가 자, 첫 번째 얘가 7일 수 있고, 맞지? 그 다음에 x 플러스 y가 자, 마이너스 7일 수 있겠네. 맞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xy가 자, 곱이 자, 12라고 했으니까 요거 두 개를 연립했을 때 하나의 해가 나올 거고, 맞아? 그 다음에 또 xy 요거랑 이거를 연립했을 때 해가 나오겠지? 맞아. 그러면 얘는 자, 합이 7이고 곱이 12인 새로운 우리가 방정식을 작성하면 자, t에 관한 방정식을 작성하자. 그럼 t제곱에 자, 마이너스 7t에 자, 플러스 12는 0 이렇게 되겠지? 맞아. 그럼 얘는 지금 자, t 얘는 t를 왜 이러는 거야? 자, t에 마이너스 3에 자, 얘는 t에 마이너스 4에 자, 얘가 는빵 맞나? 그럼 얘는 자, t의 값이 3이거나 4인 거다, 맞지? 자, 근데 이 t라는 거는 자, 여기 있는 이 새로운 방정식의 두 해가 x와 y니까 x가 뭐 3일 때 자, y가 4라고 할 수 있을 거고, 맞지? 그 다음에 같은 맥락으로 x가 4일 때 y가 3이라고 할 수 있겠지. 이렇게 해가 두 개 나오겠지. 자, 그 다음에 이 경우에서는 뭐 풀 필요가 없는 게 여기가 마이너스 7이니까 이 파트가 그냥 플러스 7로 바뀌었겠지. 그럼 플러스 7로 바뀌었으니까 x t 플러스 3, t 플러스 4 이렇게 됐겠네. 맞아? 그러면 그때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겠지. 맞지? 그러면 얘는 자, x 마이너스 x 값이 마이너스 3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4인 식 해 하나랑 x 값이 마이너스 4일 때 y 값이 마이너스 3인 해 하나, 요렇게가 나오겠지. 이해가겠지, 무슨 말인가? 그 다음에 이렇게 나오는 애들 중에서 지금 뭐가 돼야 되냐니까 얘네가 지금 일단 공통해가 있다고 했으니까 이 네 개 중에서 하나가 공통해일 거란 말이야. 이해가겠나? 근데 이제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니까 자, 얘도 자연수가 돼야 되고 아까 얘도 자연수가 돼야 된대. 알겠지? 그러면은 얘를 대입해서 넣었을 때 둘 다 자연수가 나오도록 하는 a 값을 찾아봐라 이 말인 거야. 맞죠? 그러면은 뭐 네 번을 다 대입해봐도 되겠지만 요거부터 한번 좀 처리를 해보면 자, x 플러스 y를 했을 때 얘가 지금 자연수, b가 자연수라고 했거든. 그럼 두 개를 합해서 자연수가 나오는 조합이니까 자, 이 경우는 바로 패스해버리면 되겠지. 이해되겠지? 합했을 때 얘는 음수 나와버리니까. 그러면은 답은 이제 이거거나 이건데, 맞지? 그 다음 이제 여기에서도 a 값이 자연수를 했단 말이야. 그럼 얘는 지금 봤을 때 ax는 자, y 플러스 1이고, 자, 그러면은 a는 뭐 x 뭐 이렇게 안 해도 되겠다, 굳이. 맞죠? 그냥 뭐 대입해보자. 뭐 간단하니까. 그럼 얘는 x 자리에다가 뭐 3을 대입하게 되면 얘는 이 경우부터 생각해볼게. 자, x 자리에 만약 3 대입하면은 얘는 3a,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4. 자, 그럼 얘가 1. 그럼 얘는 3a는 자, 5가 되니까 a 값은 이때 3분의 5가 나오니까 아, 이 경우 탈락. 맞아. 자연수가 아니니까. 그 다음에 자, x 자리에 4 넣어서 확인해볼게. 자, x 자리에 4 넣으면 얘는 4a. 그 다음에 자, 얘는 마이너스 3. 자, 이게 1, 오케이. 자, 4a가 4네. 그 a 값은 1. 되겠나? 그럼 a 값은 1이고 자, b 값은 아까 두 개의 합인데 이 경우에서 합을 찾아야 되니까 7. 그래서 a 플러스 b는 자, 답은 8.